제 신학교 선생님께서 요즘 사람들은 don't receive the grace but take the grace, 은혜를 받지 않고 은혜를 쟁취하려고 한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은혜는 받는, 받고 누리는 것이에요. 이 구약 속에는 패턴이 있습니다. 예, 하나님이 완벽하게 준비해 주시면 인간은 누리지 않고 그걸 다 망쳐버려요. 그래서 창세기 일 장에 좋았더라 좋았더라 심히 좋았더라 이렇게 창조를 해주셨어요. 그리고 이 장에서는 그 관계까지도 내 뼈 중에 뼈, 살 중에 살이다 이렇게 한 몸 되게 해주셨어요. 근데 삼 장에서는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저 여자 때문에 그렇게 됐습니다 라고 완전히 단절된 상태로 들어가 버려요. 그 다음에 약속의 땅에서도요, 여호수아를 통해서 완전히 그 약속의 땅을 허락하시고 그게 영토, 법, 백성, 주권, 하나님의 나라의 완전한 조건을 이루어 주셨어요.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여호수아와 백성들이 약속을 세 번이나 해요. 우리가 여호와를 섬기겠나이다. 그렇게 해놓고도 결국 사사기 끝에 가면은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여기 와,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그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렇게 되어버렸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다윗의 왕권을 허락해 주셨어요. 다윗의 고백은 그 골리앗과 싸움에서 나타나는데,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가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이렇게 해서 이 고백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주권 아래 백성이다 하는 것과, 그래서 그가 그를 통해서 이루신 왕권은 사무엘상 삼십 장에 잘 나타나는데, 전장에 내려갔던 자의 분깃이나 소유물 곁에 머물렀던 자의 분깃이 동일할지니라, 같이 분배할 것이다. 이것이 이스라엘의 율례와 규례가 되었다, 이렇게 해요. 그런데 바로 그 다음에 솔로몬이 그 수많은 사람의 피를 흘려서 숙청, 아도니야, 요압, 시므이 다 죽이고 그렇게 왕이 되어가지고 열두 지파를 해체하고 열두 관장제도를 들여놓고 성전과 왕궁을 어마어마하게 지어서 중앙집권제를 확보하고 이렇게 완전히 하나님이 예비한 것을 버려버렸습니다. 마지막으로 포로기와 귀환도 포로기로 잡혀갔다가 정확하게 칠십 년의 언약을 지켜서 오백팔십육 년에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졌는데 제이 성전이 오백십육 년에 완공되었어요. 정확하게 칠십 년에 언약을 성취하시고, 그 다음에 에스라와 느헤미야라는 이 두 개의 챔피언, 에스라는 말씀의 챔피언이요, 십육 대가 소개되는, 느헤미야는 페르시아의 술관으로 행정의 챔피언이에요. 이 사람을 통해서 다시 한번 백성들이 하나로 모이고 성전과 말씀 앞에 삶을 회복해 줬어요.
예, 그 말은 레위를 중심으로, 말씀을 중심으로 회복된 공동체로 회복됐는데 말라기에 보면 너희가 레위의 언약을 깨뜨렸도다. 우리는 한 아버지를 가지지 아니하였느냐? 한 하나님께서 지은 바가 아니냐? 그런데 거룩된 삶을 버리고 세상 삶을 따라갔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이 완벽한 은혜로 회복하시는데 은혜를 누리지 않고 우리의 길로 가는 것이 우리의 삶의 어리석음과 저주입니다.